석가탄신일인 오늘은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어제와 비슷한 이십칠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면서 좀 덥게 느껴지겠는데요. 때문에 한낮에는 반소매 차림이 활동하기 더 좋겠습니다. 단 낮과 밤의 일교차는 십 도 이상으로 기온차가 크기 때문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반면 동해안 지역은 동풍의 영향을 받아 낮 기온이 이십 도를 밑돌아 다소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현재 대체로 맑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경상도를 중심으로는 구름이 많은 상태입니다. 일기도를 보시면 오늘 우리나라는 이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지만 제주도에서는 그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제주도에는 구름 많겠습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상도에서는 오전까지 가끔 구름 많겠고요. 또 경상도 동해안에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남해상을 중심으로 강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도 곳곳에 약간 강한 바람이 예상되는 만큼 시설물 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대전이 이십칠 도로 서쪽 지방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먼바다와 제주도 전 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와 동해상을 중심으로는 강풍이 불고 또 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이 차차 흐려져 밤에 제주도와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이번 비는 지역마다 강수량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계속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